자, 이제 주차장 밑으로 가는 쪽으로 한번, 어, 여기 티아라가 많이 있습니다. 머리 장식으로 할 수 있는 것들. 네, 이제 그만 찍어야지 하다가 지금부터 좀 내려가는 곳은 혹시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찍어보고자 합니다. 여기 내려가는 게 반대에 있는가 봐요. 지금 여기는 올라오잖아요. 이쪽이야. 예. 엘리베이터 있네. 저거 언제 기다려? 여기도 다 기다리고 있는 건가 봐. 이미 다 눌러놓고 기다리나 보다. 아, 알았어. 사람들 기다리는 거 아닌가? 아닌가 봐. 여기는 저 주차장 아래에 화장실도 있고 한 곳에 내려왔습니다. 네, 이곳에 가면은 또 일양백화점 같은 게, 어, 저기 바로 보이네요. 저 앞에 있었던 거 기억이 나고. 음, 한국도 그 로또가 뭐 많다고 여기저기 부스가 있는데 특별히 여기도, 어, 아, 여긴 또 그런 게 바로 지하에 또 있었습니다. 아, 이렇게 이런 게 보이니까 지하에 뭐 볼 것도 많이 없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돈이 무슨 운으로 생긴다면 과연 무엇을 하고 싶을까요? 그런 생각이 그냥 듭니다. 저기는 보석점도 보이고, 아, 지금 요새 이월 십삼일 여기 지금 표에 보니까 뭐야 저게 공이 몇 개입니까? 육십만 불 플러스 six max million. 아, 여섯 개의 million 백만 불 되는 원 million짜리 여섯 개가 되고 그렇지 않고 하나는 아마 식스 million짜리가 있나 봅니다. Sign your lotto ticket 뭐 이렇게 써 있고요. 음, interesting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렇게 스크래치 해갖고 보드게임 같은 걸 하면서 하는 로또들 저렇게 맞으면 또 되는 거 뭐 한국에도 비슷한 거 다 있겠지만 여기 나라의 것은 이렇게 또 재밌게 일할 수도 있구나 하고 한번 보여드립니다.
음. 저는 저 앞에 이치방 리빙, 아, 이치방 리빙인데 투 달러 팔십구 보이고, 예, 여기도 예전에 왔을 때 깔끔했는 것 같은데 이제는 많이, 어? Handkerchief 같아요. 손수건들 같은 것도 있고, 여기 지하로도 내려가면 많은 것들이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한번 쭉 내려갔다가 올라와야 되겠습니다. 어? 이쪽은 그냥, 아, 귀퉁이에 있었던 것 같고, buy twenty get three extra free. 뭔데 그러죠? 무슨 이런 필름 같이 생긴 건데 봉투인가 봅니다. 이십 개를 사면 세 개가 무료다. 아, 저기에 입구가 보였습니다. 음? 미로를 내려가듯이 가면, 예, 계단에 내려가는 발 조심하라고 써 있고요. 투 달러 팔십구이 주로 많은가 봅니다. 이 숫자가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 결국은 세금하면 아마 삼 불 되는가 봅니다. 음. 예, 여전 역시 기억이 납니다. 여기는 오늘 뭐가 있을지 그냥 잠깐 보고. 아, 커피 필터며 부엌용품이며.
OK, come. 你你揀一盒你。
예. 근데 이게 아까 이 불 팔고 아마 지금은 다 가격이 올라서 옛날에는 뭐 한 일 불 하던 게 지금은 아마도 다 삼 불쯤 하나 봅니다. 일회용 컵도 보이고
Nè, từ nè, từ còn hút là đứng nè, nè hút hút chả mau. Nhiều này này bán nhiêu ai đồng nè.
또 잘 모르겠는 언어가 틀리고 종이백도 보이고요.
디바이더 같은 것도 이게 정리를 위한 이런 소품들 필요하다고 사놓고 오히려 저것들이 다 짐이 되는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가급적이면 물건을 안 사는 게 더 맞는 것 같고, 산다고 하더라도 어, 이 저장할 수 있는 공간, 용기, 우리에게 많이 들어오는 좋은 박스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쓰는 것도 또 플라스틱으로 인한 공해도 그렇고, 예. 예, 예전에는 다, 어, 의미 있었던 것들이, 아, 여기 우리 똑딱단추 같은 거 이런 거 여기에 있습니다. 실제로 아주 삶에 필요한 것들은 그렇게 가격이 비싸지 않고, 어, 좀 마음이 부요해지거나 뭐 장식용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필수품보다 가격이 비싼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다시 올라왔습니다. 잘 구경했고요. 음, 나무 젓갈도 많이 보이고 메모지도 보이고, 네, 그냥 잘 둘러봤습니다. 이상 진짜 이제 parking lot까지, 지하 parking lot 들어올 생각을 오늘 하루로 산 적이 별로 없는데 여기도 지금 꽉 차 있습니다. 오늘 행사 아마 이거 어, February eighteen, seventeen 계속 주, 주일마다 아, 있네요. 온, 오늘이 십일 일 Cultural Heritage Celebration이었고 이제 Lion Dance Celebration, 용춤을 추는 모양입니다. 그런 게 다음 주에 있고 Saturday에, 그 다음 Sunday에는 아, 저게 뭐죠? Pop Chart Music Award. 아, 음악에 관련된 또 행사를 하는데 그게 바로 다음 주니까 다음 주가 벌써 어느새 음, 이곳의 Family Day 아마 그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잘 봤습니다. 이제 여기서 오늘 어, 퍼시픽몰 방문해서 지하에 내려와서 본 것까지, 양쪽에 조그만 여기 store 같은 게 있는 것까지 다 보았습니다. 샬롬.
자, 여기는 북쪽 퍼시픽몰의 북서쪽 편으로 올라오다가 그 중앙 센터에서 밑으로 내려갔더니 parking lot으로도 나가고, 어, 거기에서 뭔가를 조금 보고서 제가, 음, 거기 로또, 어, 매대가 하나 있는데, 어휴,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. 이천이백만 불까지도 됐다는 사인이 막 있네요. 예, 아무튼 굉장히 돈을, 어, 로또를 판매해서 또 그렇게 돈을 잘 벌 수 있을 것 같다는, 왜냐면 전부 cash로 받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저는 나오다가, 음, 음, 관심은 없다가 이렇게 봤는데 동전이 마침 cash로만 받으니까 동전 안 갖고 다니는데 돈이 딱 사 불이 있어서 사 불하고 동전 한 몇 개 더 있는데 딱 사 불짜리, 삼 불짜리도 없고 사 불짜리가 있는데 보니까 제목이 재밌어서요. 자, 보겠습니다. Cash for Life. one thousand dollar a week for life. 네, 누군가가 로또가 되고 싶어도 생각만 하고 뭐 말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 로또를 사야 하는 것처럼 그리고 나서 기다리던지 해야 된다고, 뭔가는 어쨌거나 행위를 하나는 해야 된다는 생각이, 말하던 생각이 나서 저도 그냥 오늘 재미로 한번 또, 음, 좋은 일이 있으면 저 재밌겠지만 아무튼 이 Cash for Life 말만 들어봤던 건데 한번 사봤습니다. Good luck. <laughs> Cash for Life. 일주일에 천 불씩만 생기면, 어, 예, 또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북쪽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, 아. 네, 이제 이렇게 네, 예, 이쪽은 이제 더 아마도 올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퍼시픽몰도 오늘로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.